15번 n이 3 곱하기 101의 세제곱 마이너스 9 곱하기 101의 제곱 플러스 9 곱하기 101 마이너스 3이라고 할 때 n의 약수의 개수를 구해달래. 그러면 얘를 갖다가 a라고 치환을 하면 n은 3a의 세제곱 마이너스 9a의 제곱 플러스 9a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쓰겠지. 눈에 뭐 보여?
저 3 빠지면.
그치? 3 빠지면은 a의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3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얘는 또 뭐가 보여? 얘는 3이 있고 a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인데 요 a 돌려놓으면 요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3 곱하기 100의 3승 이렇게 되는 거지. 근데 얘는 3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의 3승이지. 이게 10이고 이게 10일 거니까. 이해갔어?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2의 6승, 5의 6승 이렇게 되는 거네. 약수의 개수 구하세요라고 했으니까. 그럼 약수의 개수는 1 플러스 1, 6 플러스 1, 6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얘는 98이 답이 돼. 됐어? 어.